당뇨를 극복했다는 사람들의 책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안녕하세요, 오징어 약사입니다. 이제 신년이라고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런데 이때 반드시 주의하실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은 혈당을 낮추는 세 가지 확실한 방법 알려드릴 것이고요. 이제 신년이라서 굳은 다짐으로 혈당 관리하신다고 음식 관리를 하다가 큰일을 겪을 수 있는데요. 그 문제와 그 해결책도 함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한 번도 말씀드리지 않은 내용이니까 잘 봐주세요. 소묘기 현상이라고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이게 뭐냐면요. 저도 몸이 좋지 않을 때 한두 번 겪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다가 새벽에 혈당이 훅 떨어져가지고 저혈당에 빠지는 것입니다. 새벽에 잠자는 동안 혈당이 50, 60 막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런데 잠자는 동안 누가 업어가도 잘 모르는 저 같은 사람들은 이걸 잘 몰라요. 저야 연속 혈당계를 착용하고 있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나서 혈당을 확인하고 알아낸 사실인데요. 대부분 사람들 이걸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자는 도중 혈당 떨어진 것이 뭐 대수인가? 굳이 내가 그걸 알아야 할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이걸 잘 아셔야 됩니다. 왜냐면요, 혈액 속 당은 우리 몸의 에너지원입니다. 공복일 때 적정한 수준인 70에서 100 정도의 혈당이 있어야 우리 몸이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그런데 새벽에 갑자기 저혈당으로 훅 떨어지면 우리 몸은 반사적으로 몸을 지키기 위해 급하게 에피네프린이나 코티솔, 글루카곤 같은 호르몬들을 이용해 응급수혈을 하듯 당을 혈중으로 방출시키기 시작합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샤워하실 때 이렇게 손잡이 잡고 이렇게 온수 쪽으로 이렇게 맞추잖아요. 그런데 이게 갑자기 확 뜨거워질 때가 있어요. 아 뜨거 하면서 다시 찬물로 딱 돌리면 아 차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이런 상황이 겪을 수 있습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갑자기 발생된 저혈당을 원상 복귀시키기 위해 당이 너무 많이 나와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고혈당 되겠죠. 아침에 일어나면 공복혈당이 높아져 있는 것입니다. 공복혈당이 높은 것은 잠자는 도중 발생한다고 했었죠. 공복혈당이 높은 당뇨 환자나 제가 방금 말씀드린 새벽에 저혈당으로 갔다가 고혈당으로 가는 사람이나 아침에 혈당을 재면 다 고혈당이에요. 새벽에 자는 동안 떨어졌다 올라가는 것인지 그냥 올라가는 것인지 알 턱이 없습니다. 하지만 몸에 가해지는 부담은 당연히 샤워기 스위치 왔다 갔다 하는 경우 고장 더 잘 나겠죠. 저혈당 갔다가 고혈당 가는 케이스가 췌장이 더 잘 지치게 되는 것입니다. 이거 원인이 뭐냐면요, 당뇨약을 너무 세게 쓰거나 인슐린 주사를 너무 강하게 사용할 경우, 그리고 몸에서 당을 만들어내는 당신생 기능이 떨어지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이야기를 왜 해드리냐면요, 이제 신년이죠. 내년부터 혈당 관리하신다고 탄수화물 섭취량 확 줄이고 막 급하게 이렇게 뭘 하시면 이런 부작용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이걸 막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사용할 수 있을까요? 혈당은 일정 부분 유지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 몸은 에너지원으로 활용하기 위해 항상 적당한 양의 혈당을 유지하는데요. 이게 떨어지면 당을 만들어내서 혈중으로 뿌립니다.
당을 만들어내는 것을 당신생이라고 하는데요. 당을 만들어낸다면 당뇨 환자에게 나쁜 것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일정 부분의 당은 만들어내야 합니다. 그런데 뭐로 만들까요? 식사를 했을 때 저장한 글리코겐을 다시 분해해서 만들기도 하고요. 지방을 원료로 그리고 단백질을 원료로 해서 정상적인 당을 만들어냅니다. 그리고 이 단백질 중에서도 당신생에 더 잘 사용되는 단백질도 있겠죠. 이런 단백질을 글루코제닉한 단백질이라고 하는데요. 알라닌이나 발린, 이소루신 같은 아미노산들이 있는데 굳이 여기까지 깊게 들어가진 않겠습니다. 한마디로 단백질 섭취가 적절하게 잘 이루어져야 정상적으로 당을 만들어내는 기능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가급적이면 동물성 단백질을 섭취하는 것이 부족함 없이 단백질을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단백질 원료 부족하면 간에서 당을 만들고 싶어도 재료가 없어서 못해요. 그럼 저혈당 가는 겁니다. 자다가 식은땀 흘리는 분들 계시죠? 당신생이 잘 안되면 자다가 땀을 흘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또 자다가 비명을 지르거나 잠꼬대를 막 하거나 이런 경우도 저혈당이기 때문에 발생한 증상일 수도 있습니다. 나이를 먹을수록 단백질 섭취량 떨어지죠. 그리고 섭취를 해도 소화가 잘 안 돼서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나이가 50만 넘어도 근육이 빠지기 시작합니다. 단백질이 그렇게 없어지면 없어질수록 당을 정상적으로 만들어내는 능력도 떨어지는 것입니다. 결론은 식단 관리하시면서 혈당 관리하신다면 단백질 섭취량 늘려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단백질 섭취량 늘어나면 근육량도 늘어나고 근육량 늘어나면 혈당 저장 기능도 높아지니 혈당 관리하시는 분들 반드시 알아놔야 할 것입니다. 이 내용을 기억하면서 혈당을 낮추는 세 가지 방법 빠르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본격적으로 들어가기에 앞서 한 가지 알려드릴 것이 있는데요. 제가 유튜브 영상을 올리는 본계정과 제가 유튜브를 보는 부계정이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본계정에 영상을 업로드하여도 부계정에서 이게 안 뜹니다. 분명히 구독도 했는데 말이죠. 좋아요랑 알람 설정을 꼭 하셔야 이게 뜨니까요. 어렵지 않은 이 손가락 두 번 알람 설정, 좋아요, 이거 꼭 하셔서 2023년에도 건강한 정보 놓치지 마세요. 혈당을 확실하게 낮추는 첫 번째 방법인데요. 난이도 1점이고요. 이거 방법이 너무 당연하다고 여기서 뒤로 가기 누르지 마시고요. 딱 1분만 더 보셔서 첫 번째 방법에 대한 이야기만이라도 꼭 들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드립니다. 가장 중요해요. 이 사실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습니다. 혈당을 낮추는 첫 번째 방법이 바로 당뇨약입니다. 정말 쉽죠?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혈당 수치가 오르는 것을 줄이기 위해 당뇨약을 먹습니다. 그럼 혈당 낮아지죠? 그런데 그게 평생 가지 않습니다. 당뇨약이라는 것이 간과 췌장이 제 기능을 못하는 것을 약으로 보완하는 것이거든요. 그런데 당뇨에 걸린 사람뿐 아니라 모든 사람은 노화를 겪으면서 신체 기능이 떨어집니다. 췌장 역시 마찬가지예요. 올해의 췌장보다 내년의 췌장은 기능이 더 떨어질 것입니다. 예를 들어 2023년에 70점짜리 췌장을 보완하기 위해 30점짜리 당뇨약을 먹습니다. 별다른 변화가 없다면 2024년에 인체의 모든 기능이 작년만 못할 것이고 췌장 점수도 70점보다 떨어지겠죠. 만약 췌장이 60점이 되면 이걸 보완하기 위해 약은 40점으로 올라가야 혈당이 유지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당뇨약을 드시면 한 알로 시작한 약이 약의 크기가 점점 커지고요. 약의 개수가 많아지고 여러 가지 약을 때려 부어서 겨우 혈당을 잡긴 하는데 언제까지 이게 유지될까요? 그리고 그 다음엔 뭐가 있을까요? 혈당을 낮추는 세 가지 방법 중에 첫 번째 방법이 가장 쉽습니다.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그냥 알약 몇 알만 먹으면 되잖아요. 하지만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것 아시죠? 물론 여기서 오해하시면 안 될 것이 무조건 약이 나쁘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높은 혈당을 약 하나로만 해결하려고 쉬운 방법에만 의존하는 것이 나쁘다는 이야기예요. 혈당을 낮추는 두 번째 방법, 난이도 점수는 2점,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의 중요성은 굳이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잘 아시겠지만 운동은 꼭 혈당뿐 아니라 치매, 심혈관 질환, 암, 거의 모든 종류 질병과 죽음으로부터 멀어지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신년에 꼭 계획표에 놓고 실행하셔야 하는 목표입니다. 지금이 기회예요. 음식으로 섭취한 포도당은 인슐린의 도움으로 근육과 간, 지방세포에 저장되는데요. 근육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당을 저장하는 저장고가 많아지니 혈당이 잘 떨어지겠죠. 운동을 통해 근육을 키우는 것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고요. 근육 중에서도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근육인 엉덩이, 허벅지 이런 근육을 집중적으로 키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별로 어렵지도 않고 눈길에 넘어질 위험도 없고 추운데 밖에서 떨면서 하실 필요도 없는 하체 근육량을 높일 수 있는 운동, 스쿼트. 식사하시고 1시간 후에 딱 20분만이라도 해보세요. 스쿼트 하시고 나서 나가셔서 걷기까지 하시면 더 좋고요. 근육이 수축되면서 인슐린의 도움 없이도 자체적으로 포도당을 근육으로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인슐린 저항성 있는 분들은 운동 꼭 하셔야 됩니다. 혈당을 낮추는 세 번째 방법, 결국 가장 어려운 난이도 3점. 하지만 확실히 효과가 있는 방법입니다. 음식 관리죠. 혈당을 덜 높이는 음식을 먹는 것. 정말 간단하면서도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평생 쌓아왔던 식습관을 바꾸는 것이니까요. 이거 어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음식 관리에 대한 팁을 제가 영상으로 많이 남겨놨습니다. 무엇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지 차부터 시작해서 과일, 반찬, 영양제 이미 다 만들어놨어요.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하고 더 근본에 가까운 것이 뭔지 아십니까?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되는 음식을 찾아서 먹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혈당을 높이는 음식을 덜 먹는 것입니다. 서점에 한번 가보시면 당뇨를 극복했다는 사람들의 책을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저도 당뇨 전 단계에서 탈출했고 저 말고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저처럼 발만 살짝 담갔다가 되돌아온 사람도 있고요. 멀리까지 갔다가 어렵게 되돌아온 사람도 있습니다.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 간식을 전혀 먹지 않습니다. 과자나 탄산음료 이런 걸 일절 입에 대지 않아요. 그런데 저요, 과자가 보이면 저도 먹고 싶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과자를 제 눈에 보이지 않게 다 치워버렸습니다. 제가 식사하는 도중에 네이버 웹툰을 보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식사 시간을 넘어서 평상시에도 보고 운전 중에도 신호 대기 중에도 보고 시간만 나면 이걸 계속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네이버 웹툰 앱을 지워버렸습니다. 그 뒤로 웹툰을 보지 않고 식사 중에 아이들과 더 대화를 나누고 책도 읽고 더 값지고 보람차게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걸 여러분들 혈당 관리에 적용하자면 가공식품, 간식 먹고 싶죠. 하지만 집에서 없애버리면 먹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앱을 삭제했듯이 간식과 가공식품 다 버려버리세요. 집에 들이지 마세요. 아이스크림, 탄산음료 냉장고에 넣을 공간을 두면 안 됩니다. 여기서부터가 시작이에요. 그리고 정말 쉬운 것, 적어도 밥만은 잡곡을 먹겠다는 그런 계획을 꼭 신년에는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식전에 반찬 먼저 먹고 식사하시는 것, 이것도 어렵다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럼 적어도 쌀밥만이라도 드시지 않는 것을 시작으로 2023년에는 혈당 관리를 잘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적극 응원하겠습니다. 2022년에도 참 감사했습니다. 2023년에도 오징어 약사는 여러분들이 더 건강해질 수 있게 열심히 영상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